현대차그룹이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수소산업에 칠조 육천억 원을 투자하는 대규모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그 중심은 수소차의 핵심 부품인 연료전지 시스템의 생산량을 늘리겠다는 건데 충주가 수소 산업의 핵심으로 떠오를 전망입니다. 이승준 기자입니다.
수소차 엔진에 해당하는 연료전지 스택, 국내에서 유일하게 현대모비스 충주 공장에서 연간 삼천 대 분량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현대차그룹은 이 공장을 신축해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생산 능력을 사만 대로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추가 투자를 통해 칠십만 기 규모로 확대할 계획입니다.
이를 위해 현대차그룹은 협력사와 이천삼십 년까지 연구개발, 설비 확대 등에 단계적으로 총 칠조 육천억을 신규 투자하며 약 오만 천 명의 신규 고용이 창출될 전망입니다.
빠른 성장이 예상되는 수소 사회에 대기업이 선제적으로 나섬에 따라 충주도 반사 이익이 기대됩니다.
우리 충주가 또 우리 수소에 관련된 또 새로운 그 산업을 일으킬 수 있는 그 지역의 그 중심지로 발돋움하고 있고.
수소 전기차의 부품 국산화율이 구십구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연관 산업의 파급 효과가 큰 만큼 지역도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
충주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 진천, 음성 그 일대를 연결하는데 수소 에너지 클러스터를 구축하기 위해서 현재 용역 중에 있는데.
현 정부의 수소경제 활성화 정책과 대기업의 투자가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충북의 신산업으로 기대를 하게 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승준입니다.